합리적인 기술, 강력한 성능. 목공기계의 새로운 기준, 주안테크 DH 삼구이칠 미니 CNC 런닝소를 소개합니다. 고정밀 CNC 기술로 완성된 자동화 재단의 혁신 DH 삼구이칠 미니 런닝소. 폭 사천사백, 깊이 사천육백, 최대 재단 사이즈 이천오백 바이 이천오백. 사이즈는 미니. 성능은 대형 패널도 문제없는 압도적 스케일. 고출력 blower 모터. 고효율 서보 제어 시스템으로 일에서 칠십 고속 재단 실현. 정밀 재단, 자동 위치 조정, 스크래치 방지, air floating table까지. 작업 효율과 안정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 이십일 인치 터치 기반 UI, 누구나 손쉽게 작동 가능하며 자동 연속 재단 기능으로 생산성은 배가 됩니다. 내구성과 정밀함을 갖춘 견고한 프레임 구조로 장시간 작업에도 흔들림 없이 주안테크는 합리적인 가격과 철저한 에이에스를 바탕으로 고객 중심의 기술을 이어갑니다. DH 삼구이칠 미니 CNC 런닝소로 당신의 생산 공정에 혁신을 더하세요. 문의는 공일공 이팔공오 육칠이삼 또는 홈페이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주안테크 닷 씨오 닷 케이알로 확인하세요.